여기 예를 들면은 기부자습의 기부에 아주 약한 놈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잎을 못 피우는 사람들, 잎편이 벗겨질락 하다가 많은 사람들, 워낙 꽃이 많아가지고 나무의 영양 상태가 작년에 이제 지금 백날 줘봤자 그거는 못 살려요. 그때는 가감없이 열매를 진짜 그지 말고 최대한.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함양인데요. 우리 매니저님이 이 꽃자랑하러 오라해서 지금 왔는데, 꽃이 뭐 얼마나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저희 꽃도 좋으니까. <laughs> 네. 오늘 한번 적뢰, 적화, 그 다음에 이 나무, 이 체리나무 영양 상태. 지금 현재 이게 지금 몇 년 차죠?
지금 이제 6년 차 정도 되고 있습니다.
6년 차요. 6년 차인데 여러분, 일반 KGB나 일반 UFO나 이런 나무에 비해서 이 팔메트 수형은 엄청나게 먹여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직립지가 아니잖아요. 지금 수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먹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먹여야 되는데 이 영양관리를 얼마나 잘 해놨던지 꽃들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그래서 오늘 영양관리하고 적뢰 적화 이렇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 꽃을
오늘 빗소리 때문에 약간 크게 말씀해 주세요.
꽃을 피울 때까지는 작년에 저장했던 영양분 가지고 꽃을 피우고 신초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맨 처음에 제일 좋은 게 적례입니다. 적례. 적례를 하고 나면은 그 영양분 자체가 꽃을 피울 때 나무에 있는 저장 양분 자체를 소모하는 양들이 전체적으로 꽃으로 가는 양 개수가 적으니까는 그만큼 꽃을 피우는데 힘이 덜 들겠죠. 근데 그 다음에 하는 게 뭐냐면은 적화.
예.
지금 이 시기죠.
예.
지금 이 시기 때, 풍성기 때 제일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피는 꽃들, 약한 꽃들이나 많은 것들, 이렇게 꽃을 이 정도로 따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 이렇게 따도 됩니까, 지금?
봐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신초를 올린 부분, 신초를 아직 못 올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이런 건 다음을 위해 가지고 꽃을 안 따주, 완전 없애버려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초가 약할 때는 개수를 많이 줄여주고, 이렇게.
예. 예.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적화를 할 때 2, 3차 꽃 같은 거, 약한 꽃 같은 거는 또 꽃자루가 좀 짧고, 쉽게 말하면 꽃자루가 좀 짧고, 그 다음에 꽃 크기가 좀 작다 싶은 것들은 이렇게 적화할 때는 시켜버리면 좋습니다.
예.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제 여기서 요 정도 해놨더라도 적화도 또 하겠죠.
예. 예. 예.
적화를 해가지고 나중에 한 열매가 한 3알, 이 정도 되면 한 2알에서 3알, 이런 단가지에서는 한 4알에서 5알, 그리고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한두 알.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적화하는데, 이 보시면은 힘이 딸리는 부분에서는 잎도 아직 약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꽃도 늦게 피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이렇게, 예.
과감하게. 예. 근데 과감하게도 좋은데 꽃이 없는데 어떻게 과감하게 합니까?
꽃 없는 사람들은 적화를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지금 꽃이 많이 온 상태에서는 해도 되는데,
꽃이 없는 상태에서는 문제가 생기죠.
이제 꽃이 없는 상태에 하면 힘이 좋은 나무에서 꽃이 없는데, 꽃이 좀밖에 없는데 그걸 하게 되면 힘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나무들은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예. 이 보시면은 꽃, 가지죠, 가지. 꽃 자루가 짧으면은 이건 필요 없는 거예요.
예. 예.
이런 열매들은 어차피 커지지도 않고, 예, 이런 거 보면은, 안쪽에 보면은, 이런 것들은 열매가 태생적으로 작년에 화분을 해가지고 영양 상태가 미흡해가지고 커지지 않을 과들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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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런 가지를 말하죠. 예, 예, 예.
이런 것들을 따줘버리는 게 이때 해주면 제일 좋은, 예, 적화죠.
이게 적화라는 말씀이죠. 적화. 예.
이렇게 적화를 해줘도 그래도 달리는 양은 어마무시하는 거죠.
여기 뭐, 올해 몇 톤 생각하세요? 나 지금 이 꽃만 보면 겁이 나는데.
지금 톤을 논하기 전에 품질이 중요하죠. 여기서 올해 요 한 줄에서 만약 이대로 달라 하면은 한 줄에서 1톤 이상이 나오죠.
야,
근데 이제 적화를 하고 이래 하면은 요 농장에서 올해 3톤 정도 보고 있습니다.
3톤.
예.
그럼 3톤 정도 따려면은 아주 적화를 엄청나게 하게 되겠네요.
한 7, 80% 없어져야 되죠.
아, 70, 80.
적화까지, 열매 속는 것까지 해가지고 한 80% 정도는 없어질 거예요.
계속 생육기 동안에 계속 하는 거네요. 적화나 적뢰나.
예, 그렇죠. 전생육기 때 착식기 들어가지고 열매 따기 전까지는 적화를 해내는 거죠.
적화나.
계속.
예. 보통 보면 우리 체리 초보자들은 이 꽃 따내는 게 아까워요. 솔직히 이 꽃 따내는 게 아까운데 못 따내요.
꽃이 없으니까는 그래 되는데, 체리는 연차가 지나면은 꽃 들어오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꽃은 피면서 신초, 잎이죠.
예.
잎이 못 나오는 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전에 영양 상태가 아주 불안정하다든지 아니면 가을에 8월 달에 잎을 빨리 협조했다든지, 그럴 때는 이렇게 신초가 될 곳이죠. 이렇게 잎을 못 피웁니다. 그리고 작년에 잎이, 아니, 꽃분이 너무 많이 들어왔다 하신 분들 가보면은 요게 안 나옵니다. 근데 지금 이 상태, 이 정도의 꽃에서도 이렇게 잎을 피워내는다는 것 자체는 작년 가을 저장 양분 자체가 아직도 충분하다는 거죠.
예. 충분하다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은 선단부 보시면은 선단부가 이렇게 힘있게 나와야 돼요. 선단부에서. 그리고 꽃이 이렇게 항아리 졌지만은 시초가 이렇게 강하게 나올 수 있게, 시초 잎 자체가 나올 수 있게 돼야 된다.
예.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만약에 지금 그런 나무는 없는데, 아직 수세가 떨어진 나무 없는데,
잘 안 들려요, 여러분. 지금 빗소리가 많이 들려서.
이렇게 보시면은 요 정도 꽃에서도 요 정도의 잎을 피워낸다는 것 자체가 체력이 그만큼 좋다는 거고, 작년에 그 영양분 자체가 충분하다는 거죠. 여기 예를 들면은 기부자습의 기부에 아주 약한 눈인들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잎을 못 피우는 사람들, 잎편이 벗겨질락 하다가 많은 사람들, 워낙 꽃이 많아가지고 나무의 영양 상태가 작년에 이제 지금 백날 줘봤자 그거는 못 살려요. 그때는 가감없이 열매를 진짜 그지 말고 최대한 안 달 수 있게 완전 밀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원래 영양 상태가 안 좋은 부위지 않습니까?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과감하게 다 따줘 버려야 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약한 눈들은 못 피우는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없애줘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눈 자체를 탈락 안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데 보십시오. 꽃이 많고 많은 상태에서도 시초잎을 이 정도 피워낸다는 거 자체는 그만큼 건강하다는 거죠. 영양 상태가 충분히, 작년에 영양 상태가 어느 정도 충분히 됐다는 거죠. 그게 이제 다소니가 체류에서 누차 말하고, 그 다음에 영양관리 상태가 어떻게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가을까지 잎을 지켜야 된다. 우리가 누차 계속해서 강조를 하죠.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지금 작년에 지금 비가 이렇게 많이 왔잖아요.
예.
작년에는 제가 저도 이 체리를 하지만 체리 할 때 한 달 내내 비 왔어요.
예, 여기는 86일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지금 작년에 아마 체리 나무가 많이 갔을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지금 올해 되면은 많이 죽기도 했을 거고 나무가 거의 갔을 것 같은데, 그런 나무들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올해 지금 강하게 강하게 잘라야 됩니다.
짤막하게.
나무를 살리려면. 꽃이 들어왔든 말든 간에 강하게 잘라가지고 그 나무가 살 수 있을 만큼을 잘라줘야 돼요. 그 양은 나무 수지에 맞춰가지고. 꽃이 들어왔는데 아깝다 해가지고 꼭 그대로 피운다 하면은 불쌍하죠.
가령 뭐 KGB 같은 경우는 다시 back cut 한다든지, 예, 그런 식으로.
예, 뺏겨서야죠. 팔메트도 마찬가지로 수세가 약하다 하면 빼끗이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 나무를 살릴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은 수지 다 터지버리고 나무가 작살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나무를 보시면은 한 나무에서도 영양 상태가 눈들마다 차이가 나는데, 보시면 하단 눈은 원래 약하지 않습니까?
예.
잎을 이렇게 요 정도까지 피워도 문제는 없지만은 이런 놈들은 과감하게 따버려야 되는 거예요.
영양, 그래야지 이물 자체를 탈락을 안 시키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나무도 강하게 잘라줘야만이 나무를 살릴 수 있다는 거죠. 아마 작년에 <clears throat> 7, 8월, 9월, 11월 달 전에 비해가지고 갈반이나 아니면은 나무 이파리를 지운 사람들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강하게 들어가가지고 강하게 냉염이 들어가더라도 잘라줘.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면 작년에 비를 많이 맞춰가지고 수세가 떨어졌거나 나무 상태가 안 좋은 나무들은 이런 꽃을 생각도 마시고 다 잘라버리고 강하게 압축을 해가지고 강하게 잘라서 다시 받아내는 게 그 나무를 살릴 수 있답니다. 오늘 이 빗소리 때문에 목소리가 안 들어가요. 지금 너무 커요. 지금 위에 비가림이 돼 있어서 잘 안 들려요. 그리고 지금 뭐 올해 같은 경우 지금 뭐 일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매니저님이 지금 십몇 년 할 동안 체리를 노지에서 제대로 수확을 했나요?
재작년 3년 전에 딱 한번 80% 수확을 해봤습니다.
그때는 뭐 땡 잡았네요.
그때는 비가 거의 없어가지고 땡겨 먹고, 올해 이제 12년차 수확을 하는데 단 한 번 80% 해보고 50% 넘어가 본 적이 진짜 손에 한 꼽힐 정도. 보통 15%, 20%, 30% 미만 노지에서 수확을 했어요.
예, 예. 근데 저도 뭐 스승님이지만은 이 체리 나무를 키우는 데 있어서는 박사 같아요. 너무 잘 키웠어요.
박사랑 그건 아니고,
<laughs> 아유, 이게, 아니, 박사는 아니지만 나무 키우는 데는 박사예요. 제가 봐서는. 이렇게 잘 키우는 데가 없어요. 솔직히 없는데, 앞으로 뭐, 생육기 동안에 여러분들이 이 나무 키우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체리원의 그 유튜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예.
지금 보시면은, 한 가지 보시면은 암술 자체가 없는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예. 예, 보시면 지금 이 꽃에 보면, 화방을 보면 이 가운데 있는 게 암술이에요. 근데 그 암술이 없는 게 없이 헛꽃눈이 없이 다 있어요. 좋습니다. 아무튼
연차가 적게 됐든 나중에 이제 이농장 올라가면 연차 3년차, 4년차가 있는데, 그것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는 이제 양액 재배로 안 한, 관행 비료 가지고 대비나 이런 거 가지고 키운 거고,
여기는 양액재배를 안 하고 관행비료로 한답니다. 그래서 지금 관행비료로 해가지고 이렇게 팔메트를 키워냈어요. 근데 아까도 이제 전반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팔메트 수형은 엄청나게 먹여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이 보시면은 꽃 자체가 이제 여기 나중에 체크를 해보면은 꽃 자체가 한 송이에 이 정도 됩니다.
예.
이제 우리가 지금 다손이하고 저하고 몇 분이서 양액 재배 처방전을 가져가는 게에서 가보면은 꽃잎 자락이 똑같은 품종이거든요. 주위에도 수분수로 심어놨기 때문에 똑같은 품종에서 이 꽃잎 자체가 두 배로 커지는 게 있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 꽃이 정말 아름답잖아요. 쫙 펴가지고 이쁘잖아요.
조회에 가면 이제 두 배로 커지는 거죠. 꽃 자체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